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팔십삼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구 년 양력 일월 구일, 음력 동지달 스무하루. 이 시간은 일월 첫째 주 금요일 새벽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검께서 주신 말씀은 네 신부 공경하라, 네 영대 밝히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고 무엇을 믿지 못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그 모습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귀로 들을 수가 없지요. 성기원도 절친견이라고 하셨습니다. 소리와 기운, 소리와 기운을 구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소리와 기운으로 만날 수는 없다는 것이죠. 소리와 기운으로 만날 수가 없는데 우리는 믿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지 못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내 눈에 보이면 믿고 내 귀에 들리면 믿고 눈에 보이지도 않고 귀에 들리지도 않으면 믿을 수가 없는 것. 그것이 우리의 수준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기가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는 왜 눈에 보여야 믿고 귀에 들려야 믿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자성구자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나님의 씨앗을 찾아라. 우리가 정직하지 못한 이유, 참되지 못한 이유, 내가 정성을 들여도 믿지 못하고 내가 망령되게 행한 것에 대해서도 믿지 못하지요. 우리가 믿는다면, 내가 행한 것에 대하여 믿는다면, 내가 정직하게 한 것에 대하여 믿고 망령되게 행한 것에 대하여 믿어서 나의 악함을 두려워 겁낼 것이며 나의 착함을 기뻐 즐거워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몰라도 내가 착함을 행한 것에 대하여는 반드시 복이 있을 것이고, 아무도 몰라도 내가 악하게 행한 것에 대하여는 재앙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홀로 스스로 착함을 기뻐하고 악함을 두려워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만나는 것은 그런 것이지요. 참은 참이고 망령됨은 망령됨이라. 내가 참되게 행한 것은 참된 것이고 내가 망령되게 행한 것은 망령된 것임이 분명하고 뚜렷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느님을 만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의 망령됨은 내가 참되어도 그것을 망령되게 여기고 내가 망령되어도 그것을 참되게 여기니 이것이 우리의 망령됨이죠. 그래서 내가 착하고도 두려워하고 악하고도 두려워할 줄 모르는 것, 이것이 망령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을 믿지 못할까요? 결국 나 때문에 믿지 못하는 것이죠. 내가 참되면 하나님을 믿지 못할 이유가 없지만 내가 망령되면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고 믿어서도 안 되죠. 하나님을 믿으면 그것이 망하는 길이기 때문에 내가 망령된 것을 누구보다도 내가 더 잘 알죠. 내가 망령된 줄 내가 아는데 내가 하나님을 받아들이면 나는 재앙을 받아야 됩니다. 참된 자는 내가 참된 줄 내가 알기 때문에 하느님을 모신다는 것은 기쁨이지요. 구원이지요. 광명입니다. 내가 바르고 참되게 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나에게 임하시면 내가 바르고 참되게 행한 것에 대하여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실 것을 믿는 것이죠. 망령된 자는 참되게 행한 자를 속이려고 하고 참되게 행한 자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망령됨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 줄 알기 때문에. 참된 자가 승리하면 망령된 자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느님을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내가 하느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나의 망령됨을 돌이켜 빌어야 됩니다. 내가 하느님을 기뻐하면 내가 참된 줄 알아야 되죠. 조금도 어긋남이 없지요. 나 스스로를 돌아보며 내가 하느님을 기뻐하는 것은 내가 참되게 살고 있다는 뜻이고, 내가 하느님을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망령되게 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굳이 밖에서 구할 이유가 없지요. 내 속에 다 있습니다. 내가 무슨 짓을 하고 사는지. 그래서 참된 것을 추구하는 자는 어려움을 만나면 하느님을 찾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한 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에 하느님을 찾지요. 하느님은 참되게 한 자를 그 참된 것으로 평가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망령되게 한 자는 하느님을 절대로 찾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을 찾는 순간부터 자신의 망령됨이 자신에게 무엇을 줄 줄 알기 때문에. 그러나 하느님께 빌어서 그 죄를 뉘우쳐야 되지요. 그렇지 않으면 그 망령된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그 고통의 굴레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지요. 그래서 원도 이외 기죄, 원도로서 그 죄를 뉘우치라고 하셨고, 원도로서 그 죄를 뉘우친 결과는 내가 하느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씨앗을 찾는 것, 내가 참된 길로 나가는 것, 심성 영대를 밝히고 머리꼴 신부를 공경하는 것은 참된 길로 나가고자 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하느님께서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은 내가 나아가는 방향이 하느님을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르고 참된 길을 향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이 세계는 하느님께서 티끌만큼도 빠트림 없이 철저하게 주관하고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의 망령됨은 그것을 부정하죠. 그래서 하느님도 제 마음대로 조작합니다. 하느님은 여기까지 아시고 여기서부터는 모르실 거야. 하느님은 내가 필요한 대로 도와주시고 내 인생에는 간섭하지 마세요. 내 마음대로 살고 싶은 부분, 그 부분은 하느님께서 간섭하지 마시고 하느님께서는 여기까지만 하세요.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조작하죠. 이유가 있습니다. 하느님을 만나는 순간부터 자신의 허물이 다 드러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느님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어두운 곳에 숨어있던 곰팡이가 햇빛을 만나면 그 곰팡이는 죽습니다. 우리가 망령되고 악하면 하느님을 만나면 죽죠. 그것을 알기 때문에 하느님을 피해 다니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비록 우리 눈으로 볼 수 없고 하느님의 음성을 귀로 들을 수는 없지만 우리는 하느님을 모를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뚜렷하게 알고 있죠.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무슨 짓을 하는지 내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바르게 행한 자는 하느님을 기뻐하고 내가 망령되게 행한 자는 하느님을 싫어합니다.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내가 하느님을 기뻐하고 있습니까? 하느님 앞에 나타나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있습니까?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외면하고 있습니까? 하느님을 의심하고 있습니까? 모든 것이 내 탓이죠. 그래서 자성구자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어디 밖에 가서 찾을 필요가 무엇이 있습니까? 모든 것이 나로 인한 것인데 하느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늘로 듣고 보시며 티끌만큼도 빠트림 없이 주관하고 다스리시지만 내가 행한 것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가 있고 그것을 부정하는 자가 있을 뿐입니다. 하느님께서 어떤 것은 주관하시고 어떤 것은 주관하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로 인해서 하느님께서 그렇게 행하시는 것을 받아들이는 이가 있고 받아들이지 않는 이가 있을 뿐이지 하느님께서는 티끌만큼도 빠트림 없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십니다. 자신의 허물 때문에 부정하고 싶겠지요. 받아들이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고 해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느님께서 행하여 베푸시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다고 되고 하기 싫다고 안 되는 것이 아니지요. 단지 그러한 하느님을 외면하고 부정하는 것은 어리석음일 뿐이지요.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이미 존재하시며 모든 것을 주관하고 다스리시는데 나의 허물 때문에 그것을 부정하면 그것이 없는 것입니까? 내가 바르게 행하면 당당하게 기쁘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서 나의 현실을 직시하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지혜의 문이지요. 내가 바르고 참되게 해야 하느님을 받아들이고 하느님을 받아들여야 진짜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죠. 있는 것을 있다고 하고 없는 것을 없다고 할 줄 알아야 그것이 지혜지요. 있는 것을 없다고 하고 없는 것을 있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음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저지른 잘못 때문에 자신의 허물 때문에 그 어리석음을 저지르며 자신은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재앙이지요. 재앙받은 자가 기쁘겠습니까? 재앙받은 자가 행복하겠습니까? 모든 것을 속이며 스스로를 속여서 이치를 뒤집으려고 할 뿐이지요. 그렇게 거짓으로 행하면 그렇게 될 줄 알고 그것이 어리석음이죠. 우리는 제일 먼저 내가 하나님을 모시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알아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야 되죠. 하나님을 모시기 위해서는 내가 바르고 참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받아들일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부정하는 이유는 내가 악하고 망령되게 행한 것에 대한 결과입니다. 받아들이면 내가 재앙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은 어리석음이죠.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든 받아들이지 않든 내가 저지른 것은 고스란히 돌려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을 경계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지금 무엇을 하는지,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그것을 부지런히 살피고 하느님께 맞추기 위해서 힘써 노력해야 되겠지요. 지감조식 금초, 일회화행 반망즉진. 우리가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갈 때 결과는 반드시 참됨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러나 망령됨으로 제 마음대로 달릴 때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망령됨이지요. 나의 삶이 망령됨으로 떨어지는 것은 내 선택의 결과입니다. 참된 것을 참되지 않다고 주장하고 거짓으로 속이고 스스로를 속이며 부정한 결과는 자신의 인생이 온통 거짓으로 점철되고 마는 것이죠. 단 하나도 하나님의 참됨을 받들어 이루지 못합니다. 삶이 허망할 뿐이죠.
참된 길을 찾아서 제일 먼저 자기 자신을 정돈하고 바로잡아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믿고 하느님께 구해야 하지요. 그러면 그 참된 삶이 현실 속에 이루어져 나가게 됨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말씀이 네 신부 공경하라, 네 영대 밝혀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내 영대를 밝히고 바른 길로 나가야 하느님을 공경할 수 있죠. 내가 어긋나고 망령된 길로 달리는데 무슨 수로 하느님을 공경하겠습니까? 그래서 나 자신을 돌아보며 내가 하느님을 공경하지 않으면 아, 내가 지금 망령됨으로 달리고 있구나 깨달아야 되겠지요. 내가 하느님을 지극히 공경하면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아, 내가 지금 내 마음을, 내 생각을, 나의 행위를 바르게 행하고 있구나. 내가 그렇게 바르게 행하고 있는데 무엇을 두려워한다는 말입니까? 내가 하느님을 믿고 하느님을 모시는 이상 두려워할 이유가 없지요. 우리가 이 믿음과 정성, 참된 이치를 바르게 깨닫고 참된 믿음, 참된 정성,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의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의심하지 말며 내가 참되게 행한 것만 믿고 하느님을 모시고 나가면 반드시 이루어짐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